여러분들의 그 홍보력에 따라서 이 작품이 이제 유작이 되느냐 아니냐가 정해집니다.
안녕하십니까. 장차 중앙고의 미래를 책임질 제이의 마이클 조단 정진욱입니다.
중앙고가 임보하고 용산고가 입양한 눈물 자국 많은 길이.
네, 안녕하세요. 신이내린꿀팔자 꿀팔자 꿀팔자 그, 그 다음 뭐지? 윤종신이 임보하고 김은희가 입양한 눈물 자국 없는 말티즈 장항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젊은 배우들 지난 여름 동안 진짜 땀과 청춘을 불태웠습니다. 그게 화면에서 느껴지시죠? 네, 정말 열심히 했고 앞으로도 우리 이 배우들 어, 성장 지켜봐 주시고요. 아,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영화 마음에 드셨으면 저기 어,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트위터, 예, 그런 데다가 좋은 후기 남겨주시면은 저희 홍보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홍보력에 따라서 이 작품이 이제 유작이 되느냐 아니냐가 정해집니다. 아무튼 끝까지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리바운드에서 규혁을 연기한 정진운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뜨거우셨나요? 네. 그렇다면 소리 질러! 아유, 감사합니다. 이 순간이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네, 저희 뜨거운 열정 담아내려고 다시 한번 뭐라고요? 이따 선물 드리러 갈게요. <laughs> 네, 뜨거운 열정 담아내려고 정말 열심히 노력했고 여러분들도 그 마음 또 느껴주셨다면 어, 이제 지인분들에게 그 열정 조금씩 나눠주시면서 홍보까지도, 네, 저희 감독님의 유작이 되지 않도록. <laughs> 네, 농담입니다. 여러분들의 도움 많이 필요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리바운드에서 천기범 역을 맡은 이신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는 오늘 무대 인사가 첫날이라 많이 떨리고 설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희 영화 너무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정말 가시는 길 홍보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리바운드에서 순규를 연기한 김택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그 이제 여러분들의 이제 큰 일이 하나 남았어요. 저희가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거든요. 지금 저희, 저희 영화가 입소문을 잘 타고 있는 이 시점에서 이제 돌아가시는 길에 영화 굉장히 재밌으셨다면 십 점, 그리고 영화 재미없었다 십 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장차 중앙고의 미래를 책임질 제이의 마이클 조단 정진욱입니다. 네, 여기까지가 지호의 대사였고요. 네, 오늘 공석인 관계로 제가 대신했습니다. 저는 리바운드의 강호 역할을 맡은 정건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재밌으셨다면 어, 여러분들의 소중한 입소문 정말 간절합니다. 안전한 귀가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중앙고가 임보하고 용산고가 리바운드 눈물 자국 많은 기린 한준영 역할의 이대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영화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입소문 많이 많이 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리바운드에서 어, 파괴적인 삼 점 슈터 재윤 역할의 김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자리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렇게 뜨거운 사랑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의 파괴적인 홍보 저희가 부탁드리겠습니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리바운드에서 강코치 역할의 배우 안재홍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저, 저는 너무 오늘 감격스럽습니다. 저 다른 게 아니라 우리 정건주 씨가 이런 친구가 아닌데, 아, 이렇게 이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는 건 정말 우리가 이만큼이나 여러분들의 사랑을 갈구하고 있다는 어, 반증이 아닐까 싶고요. 아, 저희 영화 지금 어, 실시간 기준으로 어, 씨지브이 골든에그 지수라고 그러잖아요. 지금 구십팔 퍼센트를 찍었다고 합니다. 정말 본 적 없는 어, 정말 귀한 점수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홍보와 사랑 덕분에 저희 영화가 지금 어, 입소문이 터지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 지인분들, 가족분들께 저희 영화 적극적으로 극장에서 보시니까 너무 즐겁더라고, 너무 신나는 영화라고 추천해 주신다면 저희가 아주 장기적인 흥행과 돌풍을 일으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예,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예, 자리에 앉으셔서 가장 큰 함성을 예, 주시는 분께 저희 감독님과 배우들이 직접 찾아왔습니다. 자, 빠른 마무리할게요. 자, 빨리. 아, 네. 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 좀 더 가까이 인사드릴게요. 네. 자, 감사합니다. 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